요런 제품들은 전환율이 높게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하면 문제점과 해결책이 너무나도 명확하기 때문에. 그래서 문제점과 해결책에 해당하는 요소들만 확실하게 준비되어 있다면은 그 뒤로부터는 어, 상세 페이지 피드백 요청이고요. 부업 느낌으로 오 년, 육 년 하다가 싹 정리하고 여성 속옷 하나로 이제 본업으로 제대로 하려고 마음먹었습니다. 속옷 하니까 월 매출 백오십에서 이백 언저리 나옵니다. 속옷 오픈한 지는 반년 좀 넘었고 평균 주문 하루에 두 명에서 세 명입니다. 상세 페이지 하나 만드는데 어, 삼 일 정도 걸립니다. 아무리 봐도 퀄리티 떨어지고 결과물에 비해 시간이 너무 걸리고 문제가 있는 건 확실한 것 같은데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습니다. 이 상세 페이지를 피드백 받으면 받은 대로 가이드 느낌 만들어 시간을 최대한 줄여보려고 피드백 신청합니다. 자, 한번 가볼게요. 자, 일단 이거 참고로 상품명은 예전에 해놓은 건데 그나마 하나 나가는 거 바꾸면 떨어질까 무서워서 그대로입니다. 이게 만약에 대표님께서 키워드별로 순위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다면은 괜찮은데, 그게 아니라 내 키워드가 몇 페이지 몇 위에 어떤 키워드로 노출되고 있는지 파악하지 못한다면은 바꾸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게 무서워서 안 바꾸면은 변화할 수가 없어요. 이거 그래서 제가 한번 보고 바꿔야 될 것 같으면 바꾸라고 말씀을 드릴 테니까 꼭 바꾸세요. 자, 피드백 한번 가볼게요. 일단은 요 제품이 지금 잘 나가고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와, 리뷰가 사백삼십구 개나 있네요. 요게 썸네일이 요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는 제가 한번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지금 대표님께서 각각의 키워드가 순위가 높게 잡혀 있다면은 괜찮아요. 그러면 괜찮은데 그게 잘 파악이 안 된다면은 일단 키워드를 뽑는 거를 먼저 해보십시오. 지금 보세요. 썸네일도 굉장히 잘 만들어졌고 뒤에 이렇게 사진도 있고 리뷰도 사백삼십구 개예요. 그러면은 한 달 매출이 백오십만 원이면 이게 객단가가 낮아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좀 더 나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하루 방문자 수가 몇인지는 저는 잘 모르겠으나 방문자 수가 만약에 너무 낮다면은 키워드를 좀 덩어리로 써가지고 확실하게 순위를 잡아 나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대표님께서 원하는 키워드에 확실하게 상위 노출되어 있어야 됩니다. 일단 키워드를 먼저 찾아보시고 그 해당 키워드에서 내가 상위 노출을 하, 잘 하고 있다 하면은 상품명 고치지 않으셔도 돼요. 근데 그게 아니라면은 상품명을 그 키워드 찾은 걸로 덩어리로 써가지고 상위 노출을 하는 것부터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 썸네일이 이렇게 삼 분할이 되어 있잖아요. 삼 분할이. 삼 분할보다는 이렇게 사이즈를 여기가 천 곱하기 천이라고 치면은 오백 곱하기 천에서 문제점 사진, 그리고 여기 오백 곱하기 천에서 해결책 사진에서 before after를 확실하게 알 수 있는 이 분할 사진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삼 분할보다는. 그래서 이 분할 사진으로 해서 요게 요런 식으로 바뀌었다는 거를 바로 알 수 있도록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상세 페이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음. 상세 페이지는 사실 딱히 건들 게 없는 것 같은데 되게 잘 만드셨는데, 이런 문제점이랑 해결책이랑. 근데 추가를 좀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 뭐 어떤 부분이냐면, 예를 들어서 보세요. 운동할 때 이런 자국 때문에 신경 쓰이세요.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빨간 색깔 표시를 해서 여기다가 이목이 집중될 수 있도록, 우리 감정 건드리기를 할 때 혐오, 유머, 공감, 수치 뭐 이런 것들 하죠. 그 중에서 이제 수치심이죠. 수치심이 확실하게 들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그러니까 지금 요것도 사진을 이렇게 이 분할로 넣는 게 아니라 이걸 아예 크게 하나씩 넣어가지고 이런 적 있으셨죠. 이렇게 돼서 매번 고민이셨죠. 이렇게 딱딱 찔러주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것도 보세요. 레깅스 착용 후에 더블유와이 좀 비교했을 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다가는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딱 봤을 때 부정적인 느낌, 지금 딱 봐도 부정적이긴 하지만은 여기다가 빨간 색깔 표시, 그리고 여기다가도 파란 색깔, 우리 거 자사 제품, 이런 식으로 비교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죠. 저는 이런 상세 페이지에서 조금 더 추가가 되려면은 어떤 내용들이 좀 추가가 돼야 되냐면, 레깅스, 요가복, 필라테스복, 수영복, 승마복 이렇게 돼 있죠. 각각의 상황에서 수치심이 유발하는 사진들을 구해가지고 계속 보여주는 거예요. 내가 이 속옷을 안 샀을 때 너무나도 수치스러운 그런 결과들이 벌어진다는 거를 다양한 상황에서 보여준다면은 훨씬 더 사야 될 이유가 되는 거죠. 우리가 코로나 처음 터졌을 때 마스크 상세 페이지 들어가 보면은 처음에 위협 소구가 나오죠. 마스크 안 쓰면은 코로나 걸려서 죽어버릴 수도 있다. 막 이렇게 심각하게 극단으로 가버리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가야 돼요. 근데 지금 대표님께서는 문제점 파트가 어디 파트냐면은 딱 이 정도. 운동할 때 당연히 입는 레깅스, 하지만 이 자국 때문에 신경 쓰이세요. 이것만 하고 끝난단 말이에요. 이게 아니라 수영복 입었을 때 그렇게 된 거, 승마복 입었을 때 그렇게 된 거, 각각의 상황들을 보여주면서 이럴 때마다 고민이셨죠. 문제점을 진하게 보여주셔야 된다. 진하게. 그런 게 일단 핵심 포인트고, 전체적으로는 잘 하셨어요. 이 아이템이 아이템 자체가 되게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템 자체가 소구 포인트를 확실하게 나타낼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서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몇 가지 포인트들만 상세 페이지에 개선해 보시고 쇼핑 검색 광고라든지 파워링크 광고라든지 지에프에이 광고를 많이 쳐야 돼요. 이런 제품들은 전환율이 높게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하면 문제점과 해결책이 너무나도 명확하기 때문에. 그래서 문제점과 해결책에 해당하는 요소들만 확실하게 준비되어 있다면 그 뒤로부터는 유입수만 때려 부으면 됩니다. 매출은 유입수, 전환율, 객단가죠. 그러면은 전환율이 방금 제가 말씀드린 요소가 추가되면은 훨씬 더 높아질 거거든요. 그러면은 그게 전환율 요소가 됐죠. 그럼 거기다가 유입수를 때려 부으면 됩니다. 그러면 거기에 더해서 또 매출을 더 올리고 싶다. 그러면은 복수 구매 할인을 넣으면 돼요. 지금 복수 구매 할인 안 돼 있잖아요. 그죠? 팬티 한 장만 있으면 됩니까? 많으면 많을수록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한 장에 팔천팔백 원이죠. 한 장에 팔천팔백 원이면 두 장이면 얼마냐면 만 칠천육백 원이에요. 그러면 두 장 샀을 때 만 사천구백 원에 주시면은 이로 나누면은 칠천사백오십 원이죠. 그러면 팔천팔백 원에 빼기 칠천사백오십 원, 두 장 이상 구매 시에 한 장당 천삼백오십 원씩만 할인해주면은 두 장 샀을 때 만 사천구백 원에 구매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보세요. 팔천팔백 원이랑 만 사천구백 원이랑 얼마 차이 안 나죠? 그러면 고객님들은 대부분 두 장 사신단 말이에요. 그게 수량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계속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두 장 이상을 더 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서 이 한 상품으로 매출을 펌핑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항상 기억해야 돼요. 매출은 유입수, 전환율, 객단가다. 그러면 지금 대표님께서는 전환율이 어느 정도 레벨이 올라왔으니까 거기서 제가 말씀드렸던 문제점 상황들을 좀 더 추가해서 전환율을 확실하게 잡고 거기에 더해서 쇼검, 파워링크, 지에프에이 등등등의 광고를 치면서 유입수를 때려 넣는 거예요. 거기에 더해서 상세 페이지 맨 상단에다가 한 장 사면 팔천팔백 원, 두 장 사면 만 사천구백 원 해서 복수 구매 할인에 대한 것도 어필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고객님들이 와서 유입도 많이 되죠. 전환도 되는데 거기다가 한 장 사는 게 아니라 두 장씩 사면서 매출이 터져가는 거예요. 그럼 백오십이 뭐예요? 천오백도 금방 나오죠. 한 상품으로. 왜 못합니까? 리뷰가 사백삼십구 개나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요걸로 충분히 매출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템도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대표님께서는 여기에 더해서 여성분들이 문제점이나 콤플렉스가 있는 그런 문제점들을 해결할 수 있는 제품들을 여러 가지로 만들면은 대표님의 쇼핑몰이 조금 더 뾰족해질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키워드 찾다 보니까 어떤 게 있었냐면 스포츠 압박 브라 뭐 이런 게 있었어요. 여성분들이 런닝이나 달리기를 할 때 딱 이렇게 잡아주는 그런 기능성 브라인데 그런 브라 제품들을 또 올려놓는 거죠. 그럼 거기에 더해서 이런 상품 필요하지 않으셨어요 했을 때 억지로 제안하는 게 아니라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논리적으로 제안이 된다는 거죠. 그런 상품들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콤플렉스나 문제점들을 해결해주는 제품들을 여러 가지로 준비하신다면 대표님의 쇼핑몰도 뾰족해짐에 따라서 매출도 그만큼 올라올 거다라고 저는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그 문제점에 해당하는 요소들을 극대화 시켜보세요. 어떻게 하면 극대화 시킬 수 있는지. 방금처럼 흑백 사진으로 띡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이걸 극대화 시켜가지고 진짜 민망한, 여러 상황에서 민망함이 연출될 수 있는 그런 걸 상상할 수 있도록 도입 부분에 나타내 주시면 전환율이 더 올라갈 겁니다. 피드백 여기까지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